오 나의 하나님은 전능하신 왕이라. 오 나의 하나님은 평강의 왕이라. 오 신실하신 사랑 영원히 변치 않네.
할렐루야. 생명나무교회 일월 이십일일 수요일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이 아침 우리를 깨워 기도의 자리로 불러 모아주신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 이 시간 말씀 읽고 기도할 때에 주의 놀라운 은혜가 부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귀하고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육 편입니다. 시편 오십육 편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오십육 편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하는 자들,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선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십삼 절입니다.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아, 이 시편 오십육 편은 이 다윗의 믹담시로 인도자를 따라 요낫 엘렘 르호김에 맞춘 노래라고 합니다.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에라는 표제가 아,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가드에서 잡혔을 때 지은 시인데, 어, 사울을 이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간 곳이 하필이면 예, 가드가 어디였냐면 이제 골리앗의 고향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이제 정체가 아, 탄로가 나서 어, 어떻게 보면 그 공포가, 죽음의 공포가 엄습하는 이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서 다윗은 어떻게 두려움을 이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나아갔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 원합니다. 다윗은 지금 사방이 적으로, 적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숨 쉴 틈조차 없는 고통 가운데 지금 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보기 원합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면요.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주, 종일 치며 압제하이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여러분, 삼키려 한다, 종일 나를 압제한다는 표현이 반복합니다. 이때 다윗은 저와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한번 보기 원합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여러분, 다윗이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 영화 주인공 있잖아요. 슈퍼맨 같이 이렇게 영웅이 아니었어요. 히어로가 아니었어요. 그는 솔직하게 내가 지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라고 지금 고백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어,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용기를 가, 가지게 될 때 아, 두려움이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용기라는 용기란 두려움이 있는 상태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향해 발을 내미는 것입니다. 두렵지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발걸음을 내딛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진정한 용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무엇인가 난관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장애를, 문제를 우리 앞에 직면할 때가 있, 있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자기 앞에 놓여있는 학업에 대한 두려움, 진로와 또, 또 뭐가 있을까요? 취업, 입시와 취업과 진로와 또 다양한 앞에 놓여있는 상황들, 뭐 관계의 문제들 뿐만 아니라 목회와 사역과 선교와 모든 사역에 있어서도 벽을 느낄 때가 있어요. 사람들이 왜 그때 두려워하냐면 상황이 커 보여서가 아니라, 여러분 반드시 인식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작아 보이기 때문이에요. 지금 내 앞에 놓여 있는 상황이 커서라기보다도 하나님을 작게 보는 저 여러분의 시각 때문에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한번 다시 보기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여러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저 여러분의 시선을 나를 삼키려는 사람에게서 이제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 나를 꽉 붙드시는 그 하나님께로 시선을 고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입니다. 신앙은 시선을 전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혹시 앞에 놓여 있는 상황을 바라보지 마시고 사람을 바라보지 마시고 여러분의 시선을 주님께로 고정시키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고통의 한복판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이제 특별한 성품을 노래합니다. 우리 팔 절 말씀 보기 원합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여러분, 하나님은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신데 동시에 눈물 한 방울, 저와 여러분의 눈물 한 방울의 의미를 아는 세밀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세밀한 분이세요. 다윗은 이 자신의 그, 그 방황하는 생활, 방랑하는 생활과 그 서러운 눈물을 하나님이 다 세고 계시며 잊지 않기 위해서 주의 책에 기록하고 계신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 예수님께서 임마누엘이라고 또 일컬어졌잖아요. 임마누엘의 하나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여러분이 우는 자리에 주님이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아픔을 그 당신의 병에 담으실 만큼 소중히 여기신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혼자 울다, 울고 있다고, 혼자 고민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눈물을 보석처럼 여기시며 그 눈물이 기도의 향기가 되어 하늘 보좌에 상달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이 울 때에, 두려워할 때에, 여러분 그때에 바로 주님이 함께 하심을 반드시 인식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오십육 편은 어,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나를 삼키는 사람들이 종일 나를 압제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간구함으로 시작됐지만 마지막은 당당한 감사의 서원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이 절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십 절 말씀에 보면요, 이 다윗은 상황이 다 해결된 뒤에 감사한 것이 아닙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라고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여 미리 감사를 선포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입니다. 신앙입니다. 상황은 변하지 않았어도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았기에 그는 이미 생명의 빛 가운데 거닐고 있다, 걷고 있는 것처럼 지금, 지금 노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도 우리 로마서에서 만일 하나님이 우리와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는 확신. 우리 구 절 말씀에 보면요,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는 확신이 있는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의 인생, 인생이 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포위된 것과 같은 혹시 이런 아침이십니까? 여러분을 삼키려는 위협의 소리가 크게 들리십니까? 오늘 시편 오십육 편의 다윗처럼 정직하게 고백하세요. 주님, 제가 두려워하는 날에 더 의지합니다. 주님을 더 의지합니다. 주님은 여러분의 눈물을 병에 담고 계시고 여러분의 방황을 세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여러분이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주님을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상황이 어려울 때에 하나님이 작게 보여줄 때 그때 여러분 미리 감사함으로 찬송함으로 여러분이 먼저 주님 앞에 나아가세요. 나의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시고 생명의 빛 가운데 걷게 하실 주님을 미리 찬양하세요. 주님이 나의 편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어떤 상황에서도 결코 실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시편 오십육 편 말씀 가지고서 이 시간 함께 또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눈물 닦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의 막다른 골목 가운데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영혼을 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세상의 여러 위협들, 아니 문제들, 당면한 아, 해결하지 못할 것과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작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의 말씀 붙잡고 두려움을 뛰어넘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생명의 빛 가운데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는 은혜와 축복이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그 임마누엘 되신 주님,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인정함으로 오늘 하루 주, 주님 안에서 귀하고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믿음으로 발걸음을 떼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전능하신 왕이라. 오 나의 하나님은 평강의 왕이라. 오 신실하신 사랑 영원히 변치 않네. 오 영원하신 이름 그 이름 찬양해. 오 나의 하나님, 전능하신 왕이라. 오 나의 하나님은 평강의 왕이라. 오 신실하신 사랑 영원히 변치 않네.
오 영원하신 이름, 그 이름 찬양해. 예수, 내 주님 예수, 전능하신 예수, 신실하신 예수, 예수, 영원하신 예수, 영원한 이름 예수, 예수.